안녕하세요. 팔팔백세티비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나이가 들수록 피부 주름이 늘어나고 기억력도 예전 같지 않다고 느끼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이 모든 걱정을 덜어줄 비밀 병기를 소개합니다. 바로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견과류입니다. 작은 한 줌의 견과류가 이렇게 큰 효과를 줄 수 있어? 하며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견과류는 실제로 노화 방지, 심혈관 질환 예방, 그리고 뇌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을 주는 슈퍼푸드랍니다. 심지어 하루 이십 그램 정도만 먹어도 충분하니 이보다 간단한 건강관리 방법은 없을 겁니다. 오늘은 견과류의 놀라운 효능부터 섭취 팁, 주의할 점까지 하나하나 꼼꼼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견과류가 노화를 막는 비밀. 견과류는 항산화 성분의 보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노화의 주범은 바로 체내에서 생성되는 활성산소인데요. 활성산소는 세포를 공격하고 손상시켜 피부 노화와 각종 질병을 유발합니다. 그런데 견과류의 풍부한 비타민 E와 셀레늄은 이 활성산소를 중화시키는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특히 아몬드는 피부 건강에 특화된 견과류로 매일 섭취하면 피부 탄력을 유지하고 잔주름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어요. 연구에 따르면 비타민 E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피부가 훨씬 건강하고 노화 속도도 느리다고 합니다. 또한 호두는 셀레늄 함량이 높아 세포가 산화되는 것을 막아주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 노화 방지에 기여합니다. 여기에 더해 피스타치오와 같은 견과류는 혈액순환을 도와 얼굴 혈색을 개선하고 생기를 더해줍니다. 결국 꾸준히 견과류를 먹는 것은 피부와 신체 건강의 비결이 될 수 있다는 점. 이 얼마나 간단한 방법인가요? 심장과 뇌 건강을 위한 필수 식품. 중년과 노년의 가장 큰 고민 중 하나는 바로 심혈관 질환과 치매 같은 뇌 질환입니다.
견과류는 이런 고민을 해결해 주는데 탁월한 음식인데요. 견과류의 불포화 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 엘디엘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 에이치디엘을 높여 심혈관 건강을 지켜줍니다. 특히 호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해 혈액을 맑게 하고 심장을 튼튼하게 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매일 호두를 먹는 사람들은 심장마비 위험이 약 삼십 퍼센트 줄어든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뇌 건강도 마찬가지로 견과류의 영향을 크게 받습니다. 견과류에 포함된 폴리페놀과 항산화 물질은 뇌 신경세포의 손상을 줄이고 기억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호두와 피스타치오는 뇌 건강을 유지하고 치매 발병 위험을 낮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기억력과 집중력이 떨어지는 것을 느끼셨다면 지금부터라도 견과류를 꾸준히 드셔보세요. 영양소 폭탄, 단백질과 식이섬유. 견과류는 단순히 건강에 좋은 간식일 뿐 아니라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기도 합니다. 특히 중년과 노년기에 근육량 감소를 걱정하신다면 단백질이 풍부한 아몬드, 캐슈넛, 피스타치오를 추천드려요. 단백질은 근육 유지와 회복에 중요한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체력 유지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견과류에는 식이섬유도 풍부해 소화기 건강을 개선해줍니다. 특히 아몬드와 피스타치오는 장 건강에 좋은 프리바이오틱스 효과를 제공하여 소화 기능을 원활하게 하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도 효과적입니다. 아침마다 소화가 잘 안 되거나 점심 이후 무기력함을 느끼셨다면 한 줌의 견과류로 영양과 에너지를 보충해 보세요. 섭취 시 주의해야 할 점. 견과류는 분명 건강에 좋은 음식이지만 적당히 먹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은 약 이십 그램, 손으로 한 줌 정도인데요. 특히 가공된 견과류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염분이나 설탕이 첨가된 견과류는 건강에 해로울 수 있으니 무염 생 견과류를 선택하세요. 또한 견과류는 칼로리가 높은 음식이기 때문에 과도하게 섭취하면 체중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간식으로 먹을 때는 하루 권장량을 넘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심각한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 후 섭취를 결정하세요. 견과류를 활용한 다양한 레시피. 견과류는 그냥 먹어도 좋지만 다양한 방법으로 활용하면 훨씬 맛있고 즐겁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는 요거트나 오트밀 위에 아몬드 슬라이스를 뿌려보세요. 간단하면서도 포만감 있는 한 끼가 완성됩니다. 점심에는 샐러드에 호두나 캐슈넛을 곁들여 고소한 맛과 함께 영양을 더하세요. 간식으로는 견과류를 약간의 꿀과 함께 구워 달콤하면서도 건강한 스낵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저녁에는 스무디에 견과류를 갈아 넣으면 맛과 영양을 모두 잡을 수 있답니다. 마무리와 실천 메시지. 견과류 한 줌 작지만 강력한 건강 비결이라는 점, 오늘 확실히 느끼셨죠? 매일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 노화는 물론 심장과 뇌 건강까지 지킬 수 있는 만능 간식입니다. 물론 너무 많이 먹지 않고 적당히 섭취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이 작은 습관을 실천해 보세요. 팔팔백세티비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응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모두 건강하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